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내부 외부를 살펴보다가 너무 많은 문제점이 발견이 돼서 이렇게 리뷰를 시작합니다. 리뷰는 번호를 매겨가면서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핸들입니다. 이렇게 왼쪽은 매끈하게 조립이 잘 됐는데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상처가 나져 있어요. 그리고 손톱에 3분의 1이 들어갈 정도의 틈이 벌어져 있고요. 두 번째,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지금 벗겨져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고요. 위쪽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뭔가 이렇게 긁힌 느낌의 스크래치 부분들을 보실 수 있으세요. 문제점 3. 자, 이렇게 깔끔한 대시보드에 여기에 이렇게 보이시는 지금 이 스크래치. 문제점 네 번째, 보조석 안쪽 문인데요. 이렇게 스크래치가 삭, 삭, 슥 하고 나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문제점 5. 자, 뒤쪽 문인데요. 뒤쪽 문에 있는 이 창문과 고무 패킹이 이렇게 달라붙어줘야 되거든요. 얘는 지금 떠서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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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자, 이런 모양입니다. 6. 보조석 쪽 유리 스크래치. 자, 이렇게 보시면 한 줄로 쭉. 7. 자동차 뒤쪽 스크래치. 8. 운전석 쪽 손잡이 아랫부분이 지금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9. 자, 이렇게 동그란 부분 보이실 텐데요. 뭐 몽고반점도 아니고 지금 페인트가 지금 이렇게 칠해져 있습니다. 10번째 문제점, 트렁크 쪽인데요. 바로 지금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11. 네, 프렁크 안쪽에 지금 동그란 거 두 개 보이시죠? 12번째 문제점이고요. 트렁크를 열었는데, 자, 이렇게 안쪽으로 마감이 정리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쪽 안 돼 있는 부분 보이실 거고요. 자, 그 위로 지금 페인트 불량이 발견이 됐습니다. 자, 이쪽도 지금 페인트가 지금 기포가 들어가서 지금 올록볼록 올록볼록한데 이런 거 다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또 생깁니다. 13번째 문제점, 창문과 창문 사이에 고무 패킹이 있는데 지금 커팅이 잘못돼서 이렇게 틈이 생겼습니다.
14번째고요. 자동차 뒤쪽 아랫부분입니다.
15번째 문제점, 바로 단차입니다. 테슬라 하면 단차죠. 자, 얘가 앞문이고 얘가 뒷문인데 지금 이 앞문이 지금 밑으로 내려가져 있는 상태로 조립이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 부분은 뒷바퀴 쪽인데요. 지금 뭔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 없다는 거를 이렇게 알 수 있으실 겁니다.
16번째 문제점, 페인트 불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찍찍찍 되어져 있는 거 눈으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17번째 문제점, 대시보드에 남아있는 얼룩. 18번째 문제점, 운전석 앞쪽 문인데요. 천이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19번째 문제점, 앞뒤 창문 쪽 스티커 자국이 꼭 스크래치로 딱 오해하기 좋게 생겼고요. 20번째 문제점, 차문 밑쪽에 먼지 모를 오염물질들. 21번째 문제점, 스피커가 약간 떠서 조립되었고요. 22번째 문제점, 후미등 쪽에 습기가 좀 이렇게 차있는 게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밖에 문제점들은 이제 얼룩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런 얼룩이라든지 살짝 돌렸을 때에 뭐 이런 얼룩들, 또 위로 올렸을 때 뭐 이런 얼룩들, 또 얘를 옆으로 살짝 돌려보면 또 이런 얼룩들. 네, 그래서 곳곳에 얼룩이 너무 많더라고요. 뭐 지금은 이제 앞좌석에서 카메라를 돌렸을 때의 얼룩이라면 이제 뒷좌석도 있고요. 곳곳에 이런 얼룩들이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 차가 과연 새 차일까? 이런 생각도 사실 좀 했었어요. 그래서 좀 그런 것들 이제 모아서 문제점들 찾아냈으니까 모아서 서비스 센터에 한번 요청해 볼 거고요. 얼마나 걸리는지, 어디까지 고쳐지는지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여러분, 저는 정말 제 차가 잘 고쳐지길 너무 바래요. 자, 서비스 센터에서 연락이 오면 저는 이제는 차를 맡길 거고, 맡긴 다음에 차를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